있어요? 아무도 없네. 어, 햄스터? 괴하! 때때로 열두시 십이 초마다 시작하는 괴햄의 이세의 방송 오늘도 시작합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0년 묵은 신비 아파트에 살고 있는 귀신 보는 초등학생 구하리 뭔데 이거? 층. 안 꺼지나? 에이, 에이, 에이. 또 신비지신가? 신비 좋은 말로 할때 나와라. 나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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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지만 왠지 이 방송을 꼭 끝까지 해야 할것같아 오늘의 게스트 하리에게 도착한 질문들이 정말 많은데 영 나한테? 그럼요. 하리를 좋아하는 저쪽 세상 아이들의 질문들이 이렇게다. 저쪽 세상은 또 뭔데? 알고 싶으신가요? 진짜, 진짜, 진짜로 정말이 정말 정말요 진실을 알게 되면 미쳐버릴 수도 있답니다. <laughs> 어, 아, 알았어. 하여튼 대답해 주시죠. 뚝딱. 아 학교 끝나고 평소에 뭐 해? 해? 어, 뭐 학원 갈 때도 있고 둘이랑 간식 먹을 때도 있고 장래희망이나 미래 꿈은? 음, 지금은 경찰. 엄마처럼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서. 십지영 <laughs> 극장판에선 하리의 꿈이 이루어졌는지 알수 있으려나? 아, 그때 하리 양의 나이가 아직인가? <laughs> 자, 괴해미골은 다음 질문. 브레인로스를 좋아하시나요? 퉁퉁퉁퉁퉁퉁사우르. 알긴 하지만 좋아냐고 물으면 글쎄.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피디 님. 이거 언제까지 해야 하는 거죠? 아, 왜 그렇게 된 거죠? 야, 너 누구랑 말하냐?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자, 다음 질문 가 볼까요? <laughs> 머리를 한쪽으로 쏠린 보니테일을 하게 된 계기가 있어? 어, 뭐, 다른 머리 뭐야, 스타일도 보고 이제 싶은데 사람들은? 항상 무슨... 그 머리만 하는 이유가 뭐지? 그 네가 말한 저쪽 그 세상의 아이들이 배, 날 지켜보고 배, 있는 거 같잖아. 지금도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어. 피디는 큰일 났어요. 들킬 거 같은데요, 이거. 하리가 신비 아파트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떡해요? 어른들의 사정 때문에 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머리를 해야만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 오해입니다 아닌 것 같은데? 야! 당장 이 댓글들이 어디서 왔는지 말하지 못해! 아잇! 짤무지 살피지 너무 아파요... 네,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요!!! 나옵다 <laughs> 시간 되돌리기의 여분! 와아! 게 예. 아! 아 머리야... 무슨 일이... 다음 질문 가실까요...? 아, 어. 하리야 오른쪽에는 리오니가 있고 왼쪽에는 강림이가 있어 열차는 시속 약 183km로 달려오고 있고 너가 레버를 오른쪽으로 가게하면 리오니가 다이다이고 왼쪽으로 가게하면 강림이가 다이다이 하게 돼 누구를 살릴래? 헉? 조건 둘다 옮길 어, 수 없는 선택이 질문이군요. 하리는 강림이도 리오니도 모두 아끼는 게 맞지요? 그런데 이런 무서운 선택을 해야 하더니. 음. 근데 이 문제엔 맹점이 있어. 보죠? 기차 레일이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잖아. <laughs> 그럼 나는 아무 것도 안 해도 돼. 가만히 있으면 강림이도 리온이도 모두 살릴 수 있으니까 구아리 양은 똑똑하군요. 자, 다음 질문 줘봐. 자신감이 좀 생겼어. <laughs> 네, 다음 질문. 하리야, 너 강림이, 강림이 좋아해? 하리야, 하리야, 너 강림이 좋아해? 질문에 가, 강림이라... 강림이 얘기가 야. 얘네들은 이걸 어떻게 알고 묻는 거야? 음, 하리양에게 관심이 아주 많은가 보죠. 아, 아니, 강림이는? 그러고 보니 강림군은 하리양을 왜 좋아할까요? 하리양은 선이 진짜 맵던데. 야, 보자 보자니까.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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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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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질문이 왔네요. 하리야, 나 인도네시아 혹시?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잘 모르겠는데. 제요, 제요, 잘해요. 쿤티라다기라는 귀신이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어. 무섭게 생겼어. 조금 아, 마음의 준비를 조금만 좋아요. 4, 3, 2, 아! 아, 죄송, 방송이 오랜만이야. 일부러 그랬지? 아, 아니요, 진짜 실수였어요군티라나는 인도네시아의 유명한 귀신인데요. 한국의 귀신과도 조금 비슷하게 생겼지요. 하리양도 인사해요. 드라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얼굴만 보고 너무 미워하지 말아요 자 다음 질문. 쪼꼬미 소주 불리면 애니메이션 복귀할 거야. 애, 애니메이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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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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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제가 알아요. 이괴 헬미 대신들 앞에 드리죠. 하리는 조만간 신비 아파트 10주년 극장판으로 복귀하게 되죠. 10년 뒤에 하는 대학생이 됐는데 그때까지도 가은이 현우하고도 친하게지 막상은 뭐하 둘이에게 올 만는지 가은이가 남긴 학식까지 싹 먹어 치울 정도고요. 아, 근데요, 이건 비밀인데요. 강림이하고는 고등학교 때부터 떨어져서 지냈다네요. 이녀석이 그동안 연락을 안해 가지고 아휴 근데 하리 이 미런 투기는 강림이가 뭔 사정이 있을 거라면서 무슨 맨날 아련한 눈빛이나 날리고 있고 참나 답답해. 속 터져. 뭐? 가, 강림이가 뭐? 지금 이거 예언 같은 거야? 정합니겨아 머리 아파. 그 다, 다음 질문 가, 가시죠. 아니야. 너는 당수육 구멍 파야, 찍먹 파야. 당연히 구멍이지. 소스가 당수육에 촉촉하게 배어야 맛있는 거라고. 네? 당연히 찍먹 아닌가요? 눅눅해지면 싫다고요. 니 취향 안 물어봤거든. 그리고. 이거 언제까지 할 거야? 게임 사용? 언제까지? 마지막 마지막 질문 주세요. 아, 찬란하게 빛나는 별들 영원할 순 없듯이 아, 아, 시간이 지나 차저 사라지고만 해누구처럼 빛나길 바이 친구 글을 정말 잘 쓴다. 왠지 내 가사도 잘쓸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나도 공부는 잘 못해서 <laughs> 공부만 기준으로 놓고 보자면 나도 좋은 학생은 아닌 것 같아. 어, 무, 물론 변명을 좀 해보자면 퇴마하느라 늘 바빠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 질문을 남겨준 친구는 주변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느라 많이 힘들었나보다 어~ 귀신들의 기억이 흘러들어올 때 느낀 건데 그 애들도 노력한 만큼 결과가 돌아오지 않을 때도 있고 자기가 잘하는 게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속상할 때도 있고 어또 기댈 곳이 전혀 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혼자인 기본일 때도 있었던 것 같더라. 그리고 솔직히 나도 가끔은 그런 걸. 그래도 온 세상이 다네 편이 아닌 것 같은 기본이 들 때면 널 응원하고 있는 날꼭 기억해 줘. 남들이 정한 빛이 아니라 너만의 반짝이는 별빛을 찾아갈 수 있도록 내가 응원할게. 힘내, 친구야. 하리는 <laughs> 참 마음이 따뜻하군요. <laughs> 저한텐 안 그러시더니 이게 아, 잘못해. 내다 도와주지 못해. 성복할게성공 다이아고. 꾸엠사요 방송 끝. 방송 끝. 진짜 한 줌도 안 되는 게. 시청자 여러분, 하리에게 많은 질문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대답하지 못한 많은 질문들은 앞으로의 신비 아파트 시리즈에서 쭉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누군가가 전해달라고 하더군요. 그럼 꾸임. 혹시 놀란 사람 있어요? 그럼 진짜로 꿰빠! 다음 주에 만나